네,
깜짝이야. 아, 씨.
오늘은 왜 우리 두 사람 이렇게 편안하게 입었을까? 아마 여러분들도 제일 좋아하는 관광지 중에 하나인데요.
신혼여행도 많이 가시지 않아요?
신혼여행, 그 다음에 일단은 우리가 애들 있는 아빠들, 애들 있는 가족들은 정말 가장 좋은 데입니다.
그렇지, 가족하고 많이 가시지. 사이판!
괌! 괌. <laughs> 아, 진짜. 자, 오늘은 괌을 이제 방문을 하는데요. 괌 관광청에서 또 저희들을 특별히 초청을 한 이유가 앞으로 이제 조금 있으면 또 겨울방학이고 그런 가족분들끼리 이제 제대로 한번 여행을 떠나보자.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그렇지.
화면 보고 아, 난 저기 가야 되겠다. 우리 애들이 나이가 몇 살이니까 아, 저기 가야 되겠다. 이런 거를 잘 저희가 좀 화면으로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라야 자와.
저희가 안녕하세요. 신현준, 정준호.
아, 돼 있나요? 네, 아, 돼 있어요.
이쪽에서 이렇게 따라가시면 됩니다.
아,
아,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고맙습니다. 야, 밤이다.
야, 날씨 좋다.
진짜 오랜만에 온다.
날씨 좋다, 날씨 좋다. 실없쇼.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이제 처음 오시는 분들도 위해서 우리 돈으로 가는 거다. 치즈랑 뭐 이런 거 술안주로 좋은 게 있구나. 야, 바베큐. 바베큐가 맛있겠다. <clears throat>
아, 방 너무 이쁘더라.
예쁘지?
응, view도 너무 좋고.
이게 이제 본관.
예, 형님.
뭐 하는 놈이야? 하루 종일 저래. 내가 착하고 성격이 좋으니까 30년 동안 이러고 다니지. 내가 형인데 다 맞춰줘.
어?
좀 진지하게 좀 얘기 좀 혼자 또 하려니까 들어왔어.
아, 전화가 또.
우리 정신없죠 시작하기 전부터 많이 다녔지만 둘이 같이 자본 적은 없다.
당신하고 잘 바에는 내 저 들판에 있는 소랑 잔다.
나는 너랑 잘 바에 그냥 개랑 잘게.
어? <laughs> 근데 또 세월 지나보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사실 더 신경 써줘야 돼.
맞아. 나한테 잘해 이 새끼야.
어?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나한테 잘하라고 이 새끼야.
한 대 쳐 맞을래?
야, 다들 내 동네 분들도 다 네가 형인 줄 알아.
어?
그래서 동생이라고 그러면 아우 진짜 정준호 씨 싸가지 없네요. 다 그래.
<laughs> 자, 당신이 철이 없으니까 그런 거야.
내가 철은 없지.
어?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리가 이제 괌 신혼여행을 왔잖아.
응. 어, 응.
어? 아, 물론 이제 남자끼리 신혼여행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그런 여행 컨셉이고 둘이 오붓하게 다니는 컨셉.
어.
그래서 뭐 우리 저 구독자 여러분들은 와서 저런 거를 해봐야 되겠구나. 또 저런 데 가서 저런 걸 또 경험해봐야 돼. 이런 거를 좀 꿀팁을 좀 드리자 이거지. 꿀팁을.
알았어, 가. Seafood 먹으러 가자.
자기야, 이거 어때? 이거 되게, 이거 저번에 먹어봤는데 맛있던데.
그래, 자기 좋은 거 먹어.
Seafood하고 잘 어울리는.
자기 좋은 거 먹어.
오케이.
응.
오케이, 오케이.
응.
자, 자기야, 오늘 첫날 밤 러브샷.
아우, 징그러, 아우, 징그러.
<laughs> 러브샷.
징그러.
러브샷 해야지, 첫날 밤인데.
에.
Seafood 레스토랑, 이 힐튼에서 가장 스페셜한 레스토랑이고, 또 여기가 밖에 보면 그대로 swimming pool이 딱 앞에 있고 바닷가 쫙 보이는 최고의.
스페셜한. 응. 그래, 여기 낮에 와도 너무 좋겠다. 응. 음식 나오기 전에 쭈니들 뭐 질문할 거 몇 개 줘.
누가 더 잘생겼나?
준호가 잘생겼죠?
빙고.
제가 20살 때 데뷔해서 정말 많은 배우들을 만났잖아요. 일단 장동건, 정우성, 이정재, 정준호, 조인성, 현빈.
왜 다 계속 나와?
정준호 배우님 왕팬입니다. 자영업 10년 차입니다. 파이팅 할 수 있게 오늘 직전에 살고 있고요. 정민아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네, 미나 씨. 네, 정민 씨.
한국말 잘 몰라?
아니, 정민아 그래서 미나 씨인 줄 알았지, 나는.
정민아 이렇게 해달라는 거지.
미나 씨. 맞잖아. 정민아, 얼마나 힘드니?
정민아, 힘내고 오늘 하루를 즐겁고 행복하게 내일을 바라보면서 잘 화이팅하기를 바래. 정민아, 화이팅!
파이팅!
뿅뿅 뿅뿅.
So here we have our fresh.
Oh my God.
와.
So we have tuna, salmon, mussels, and
와.
야, 자, 우리 피셔맨스 커브에서 가장 스페셜한 안주죠.
잘 먹겠어요. 스페셜한
이게
요리지 뭐, 요리. 와, 좋다.
와, 신선하다.
오, 식감 너무 좋아. 식감 너무 좋아.
상대방의 경조사에 최대 얼마까지 하실 수 있나요?
난 깜짝 놀랄 정도로 하지.
1,000원도 깜짝 놀랐어요.
어?
나는 뭐 경조사를 떠나서 우리 일도 하지만 조금 여유 있게 이런 것도 하면서 나이가 들었으면 좋겠다 하면은 항상 정준호를 생각하는 것 같아.
저 최대 얼마까지 있는지?
<laughs> 1,000원이요, 1,000원.
마지막 키스는?
나는 꽤 된 것 같아.
나도 비슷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애들을 키우니까 애들이 학교 간 다음부터 나는 못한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뭐 자다가 다리 정도 올리고 뭐 이런 거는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laughs> 이렇게 올렸는데 잘못 알아듣고.
야.
<laughs> 아이고, 이거 큰일 났. 아이고, 아이고, 야, 아이고, 야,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야, 아, 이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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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상대방한테 하나씩 하자.
아, 우리가?
상대방한테.
야, 어려운 거 하지 마라.
쉬운 거, 단순한 거.
응. 어.
복권을 딱 샀는데 메가 복권을 샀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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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미국의 메가 뭐 한 번 맞으면 막 몇 조. 제일 먼저 뭐 할래?
제일 먼저 빚 갚지.
빚 갚고.
빚 갚고?
두 번째, 딱 세 동강을 내서 한꺼번에 다 써야 된다.
좋아.
자, 첫 번째 빚을 갚는다.
빚을 다 갚았어. 빚을 갚았어.
두 번째
두 번째, 너가 이런 아이디어를 줬으니까 내가 너한테 돈 줄게.
얼마?
몇십억 줄게.
야! 아이씨!
왜?
1조라니까.
야, 남들은 안 줘.
야, 진짜 여기서 인간성 나오네.
나에게 신영감이란?
부부다, 부부. 부부. 때로는 어떤 때는 정말 사랑스럽고 잘 맞고, 때로는 어떤 때는 또 안 맞고, 그래도 쌓아온 추억과 또 잃어버리면은 상처가 너무 막 크고.
이제 우리, 그럼 우리 자주 못 만나. 이 정신없어 때문에 만나는 거야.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바빠서 보고 싶어도 못 봐. 그래도 옆에 있으니까 좋은 거지.
촬영 있구나.
없다고 생각해봐. 야, 진짜.
야, 그런 인간이 1조 맞고 20억 주냐?
와, 뒤끝 정말. <laughs> 엄청나다 정말.
내가 여기서 끝날 것 같아?
<laughs> 야, 끝난 듯 안 끝난 듯.
두고두고 3년, 5년. 내가 당신 죽어서 관 앞에 가서도 할 거야, 이런 거.
<laughs> 야,
정준호 배우님은 정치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난 아는 준호가 정치했으면 좋겠어. 차곡차곡 차곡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잘할 것 같아. 그리고 말년에는 감옥에 있었으면 좋겠어. 잘해서 문화체육부 장관하고 그리고 감옥 가는 거지. 얘는 예를 들어서 청문회에 나갔어. 말이 너무 길어서 국회의원들이 지쳐.
마이크 꺼도 계속 얘기해. 자, 여기서 그러면 청문회라고 생각하고 장관 후보자입니다. 자, 우리
정준호 배우 지금 자산이 지금 1,600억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뻔뻔스럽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죠? 이러고 어떻게 정치를 합니까?
저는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워, 부끄러워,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워. 아, 제가 목이 아, 네. 아,
저는 진짜 반짝이 있고 반짝이 있고.
존경하는 저 신현준 의원님, 제가 지나간 과거를 묻고 묻고 앞으로 정말 국민만 바라보고 다른 사람 안 바라보고 국민만 바라보고 제가 최선을 다할 것을 나라 국민을 바라보면서 한 길을 한 길을 가면서 저는 하늘을 우러러 엄숙히 엄숙히 제가 오늘
아, 그러니까 부끄러움이 있어요, 없어요? 부끄러움이. 눈을 뜨란 말이에요, 눈을. 눈을.
단점 있다면 하늘을 우러러. 네, 내가
아, 끝, 끝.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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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배 아파. 진짜 이제 우리 60 전에 작은 홀에서 둘이 콘서트를 한번 했으면 좋겠어. 근데 노래 연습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드럼 막 치고 기타 치면서 노래도 불러주고 막 이런 콘서트 같은 걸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봐.
왜냐하면 가자, 가. 아이. 가, 가, 이제 끝내. 가. 아, 가, 됐어. 아, 야, 가. 야, 가.
세상을 떠도.
가, 됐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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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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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
네가 친구냐?